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행복한 월요일입니다. 이제 수도권에는 코로나 확진자의 증가로 2단계에 이제 접어들죠. 그래서 이제 음식점도 9시 이후에 이제 포장 배달만 가능하고 또 한 번 또 이렇게 어려움에 또 직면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마케팅을 하면서 소상공인 마케팅을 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상공인 분들이 어려워지면 저희도 바로 타격을 받긴 하는데 이번 정말 코로나가 이렇게 길게 될 줄은 몰랐고 또 계속 이렇게 발생이 줄어들만 하면 또 올라가고 이럴 줄 몰랐으니까 그러면서 느껴지는 거는 참 위기는 기회로 만들 수 있다라는 확신을 느끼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수기품 어떤 내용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직 부족함으로 하지만 또 한 번의 또 경제 타격으로 많은 사람들이 힘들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법화경 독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을 보시는 모든 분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자, 해볼게요. 우리말 법화경 묘법연화경 제3권 제6 수기품. 그때 세존께서 이 게송을 다 마치시고 모든 대중들 앞에서 소리 높여 말씀하셨다. 나의 제자 마하가섭은 미래 세상에 마땅히 300만의 모든 부처님 세존을 만나 뵈었고 공양드리며 공경하여 존중하고 찬탄하리라. 널리 모든 부처님들을 한량없는 큰 가르침을 펼치다가 윤회의 마지막 몸으로 성불하려니 부처님의 이름은 광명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니라. 세계의 이름은 광덕이고 시대의 이름은 대장엄이니라. 부처님의 수명은 12소겁이며 정법이 이 세상에 머무는 기간은 20소겁이고 상법도 20소겁 동안 머무르리라. 그 세계는 장엄하게 꾸며져서 여러 가지 더러운 쓰레기나 기와조각, 자갈돌, 가시덤불, 대소변 등 부정한 오물이 하나도 없으리라. 게다가 땅도 평탄하고 반듯하여 높고 낮은 곳이나 구덩이나 언덕 따위가 아예 없으리라. 청보석의 유리로 땅이 되고 보배나무가 줄지어 늘어서 있으며 황금으로 줄을 꼬아 길의 경계를 표시함은 물론 여러 보배들이 뿌려져서 주변이 두루 청정하리라.
그 세계의 보살들은 한량없는 천만억이며 모든 성문 대중들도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으리라. 마구니의 장난은 전혀 있을 수 없고 설사 마왕과 마의 권속이 있다 하더라도 모두 불법을 보호하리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의미를 표현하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모든 비구들에게 이르노니 내가 부처의 눈으로 가섭을 보건대 그는 미래세 무수한 겁을 지나서 반드시 성불하리라. 앞으로 300만원 부처님 세존을 공양하고 친견하여 받들며 부처님 지혜 얻기 위하여 깨끗이 범행을 닦으리니 가장 최상의 양족존이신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나서 온갖 위없이 높은 지혜를 닦고 익히다가 윤회의 마지막 몸으로 성불하리라. 그 땅은 맑고 깨끗하여 유리로 땅이 되고 보배나무들 길가에 줄지어 늘어서 있으며 황금줄로 도로의 경계를 표시하니 보는 자마다 기뻐하리라. 항상 좋은 향기 풍겨나도록 아름다운 꽃들을 흩뿌리고 갖가지 훌륭한 것들로 장엄함은 물론 땅이 평탄해서 언덕이나 구덩이가 없으리라. 여러 보살대중들은 그 수요 가히 헤아릴 수 없이 많거늘 마음이 차분하고 부드러워 큰 신통 얻으며 모든 부처님의 대승경전 받들어 지니고 번뇌 끄는 최후신의 법왕 아들인 여러 성문대중들도 역시 헤아릴 수 없을 정도여서 천안으로 보더라도 다 셀 수 없으리라. 그 부처님 수명은 12소겁이며 정법이 세상에 머무는 기간은 20소겁이고 상법도 또한 20소겁 동안 머무르리니 앞으로 광명세존의 일이 이러하리라. 그때 대목건령과 수보리와 마하가 전년 등이 모두 송구스러워 어쩔 줄 몰라 당황하며 일심으로 합장하였다. 그리고 부처님의 거룩하신 얼굴을 우러러보며 잠시도 눈을 깜빡거리지 아니한 채 이윽고 함께 소리를 맞추어 게송으로 말씀드렸다. 크게 용맹하신 세존이시여 모든 석가족의 법왕이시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부처님의 음성을 베풀어 주옵소서. 만일 저희들의 속마음을 살피시고 수기를 주신다면 마치 감로수를 뿌려서 열을 식혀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시는 셈이 되며 또 굶주린 나라로부터 와서 갑자기 대왕의 음식을 받기는 했더라도 먹어도 되는지 의구심을 품고 바로 먹지 못하다가 왕의 분부 받고서야 먹을 수 있는 것과 같으오리다. 저희들도 또한 그와 마찬가지로 매양 소승의 부족함만 한탄했을 뿐 마땅히 어떻게 해야만 부처님의 위없는 지혜를 증득하는지 몰라서 너희도 성불한다는 부처님 음성 듣긴 했어도 마음에 아직 근심과 두려움 떨어치지 못하고 있나이다.
마치 왕의 음식을 감히 바로 먹지 못하는 것과 같으니 부처님의 수기를 받는다면 그때서야 정말 안락하오리다. 크게 용맹하신 세존이시여, 항상 세간을 편안케 하고자 하시니 부디 저희들도 수기를 내려주시어 마치 배고픈 이가 왕의 허락을 받고 마음껏 먹게끔 해주소서. 그때 세존께서는 큰 제자들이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바를 아시고 모든 비구들에게 이르셨다. 이 수보리는 오는 세상에 300만억 나유타 부처님들을 받들어 배웠고 공양드리며 공경히 존중하고 찬탄하면서 항상 깨끗한 범행을 닦아 보살도를 갖추고 윤회의 마지막 몸으로 성불하리라. 그 부처님의 이름은 명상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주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니라. 시대의 이름은 유보이며 세계의 이름은 보생이니라. 그 땅은 평탄하고 반듯하며 파려보배로 땅이 되고 보배나무로 찬란하게 장엄되리라. 그리고 언덕이나 구덩이 또는 모래나 자갈돌, 가시덤불, 대소변 등의 더러운 것이 전혀 없으며 보배꽃이 땅을 덮어 주변이 두루 청정하리라. 그 땅의 백성들은 모두 보배로 된 정자와 진귀하고 아름다운 보배 누각에 거처하리라. 또한 성문제자들이 한량없고 그지없어서 산수나 비유로도 능히 알 수 없을 정도이며 보살대중들도 헤아릴 수 없이 많아서 무려 천만억 나유타나 되리라. 명상 부처님의 수명은 12소겁이며 정법이 세상에 머무는 기간은 20소겁이고 상법도 또한 20소겁 동안 머무르리라. 그 부처님은 항상 허공에 계시면서 중생들을 위해 설법하여 한량없는 보살들과 성문대중들을 제도하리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의미를 표현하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모든 비구들아, 이제 너희들에게 이르노니 마땅히 모두 한마음으로 내가 하는 말을 잘 듣도록 하라. 나의 큰 제자 수보리는 미래에 성불하리니 부처님 이름은 명상불이라. 헤아릴 수 없는 만억 부처님들께 공양 올리고 부처님 행하신 바를 따라서 점점 큰 도를 갖추다가 윤회의 마지막 몸으로 32상을 얻으리니 단정하고 아름다워 마치 보배산처럼 눈부시리라. 그 부처님 세계에 엄숙하고 깨끗하기가 제일이어서 중생들 보는 자마다 모두 다 사랑하고 좋아하거늘 명상 부처님은 그 가운데에서 한량없는 중생들을 제도하시되 그 부처님 법 가운데 수많은 여러 보살들은 근성이 총명하고 예리하여 불퇴전 법륜을 굴리리라. 그 세계는 항상 보살로 장엄되어 여러 성문대중들도 헤아릴 수 없이 많거니 전부 삼명을 얻고 육신통을 갖춘 채 파레탈에 머물러 큰 위덕이 있으리라.
명상 부처님은 설법하실 때 한량없는 신통변화 나누어 불가사의 하거늘 항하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하늘 천신과 사람들이 모두 함께 합장하고 부처님 말씀 들으리라. 그 부처님의 수명은 12소겁이며 정법이 세상에 머무는 기간은 20소겁이고 상법도 또한 20소겁 동안 머무르리라. 그때 세존께서 다시 모든 비구들에게 이르시었다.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이르노니 마하가전연은 오는 세상에 여러 공양물로 8천억 부처님들을 공양하고 만들어 섬기며 공경하고 존중하리라. 그리고 부처님들께서 열반하신 뒤 각각 탑을 세우는데 높이는 1000유순이고 가로와 세로는 똑같이 500유순이니라. 금, 은, 유리, 자거, 만호, 진주, 매괴 등 칠보로 조성하고 여러가지 꽃과 영락, 바르는 향, 가루향, 사르는 향, 비단 일산, 깃발 등으로 탑묘에 공양하리라. 그런 뒤에 다시 2만억 부처님들께도 그와 같이 공양할 것이며 그 모든 부처님들께 공양드리고 나서 보살도를 구족하여 마땅히 성불하리라. 부처님의 이름은 염부나 제금광열애 응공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니라. 그 땅은 평탄하고 반듯하며 파려보배로 땅이 되고 보배나무로 찬란하게 장엄되리라. 황금으로 줄을 꼬아 길의 경계를 표시하고 아름다운 꽃으로 땅을 덮어 주변이 두루 청정하매 보는 자마다 기뻐하리라. 네 가지 악도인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도가 없고 하늘 천신과 사람들이 대부분이며 한량없는 만억명의 성문들과 보살들이 그 세계를 장엄하리라. 그 부처님의 수명은 12소겁이며 정법이 세상에 머무는 기간은 20소겁이고 상법도 또한 20소겁 동안 머무르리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의미를 표현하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여러 비구들은 모두 일심으로 들을지니 내가 하는 말은 진실하여 틀림이 없느니라. 여기 가전연은 여러 가지 아름답고 훌륭한 공양물로 모든 부처님들께 공양드리고 부처님들 열반하신 뒤에는 철보탑을 세우며 또한 꽃과 향으로서 사리에 공양드리고 윤회의 마지막 몸으로 부처님 지혜 얻어 등정각을 이루리라. 그 부처님 세계에 맑고 깨끗하며 한량없는 만억 중생들을 제도하고 해탈하여 시뱅 중생들의 모든 공양을 받으리니 부처님 광명보다 더 밝은 것이 없어서 부처님 이름도 염부금강불이며 일체 존재의 모든 미혹을 끄는 무량무수한 보살 성문들이 그 세계를 장엄하리라. 그때 세존께서 다시 대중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이르노니 마하목건련은 오늘 세상에 여러 가지 공양물로 8,000분의 부처님들께 공양드리고 공경하고 존중하리라. 그리고 부처님들께서 열반하신 뒤 각각 탑을 세우는데 높이는 1000유순이고 가로 세로는 똑같이 500유순이니라.
금은 유리, 자거, 마노, 진주, 매개의 칠보를 조성하고 여러 가지 꽃과 영락, 바르는 향, 가루향, 사르는 향, 비단일산, 깃발 등으로 탑묘에 공양하리라. 그런데 다시 200만원 부처님들께도 역시 그와 같이 공양드린 다음에 마땅히 성불하리니 부처님 이름은 다마라발 전단향여래 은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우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니라. 시대의 이름은 희마이며 세계의 이름은 의락이니라. 그 땅은 평탄하고 반듯하며 파려보배로 땅이 되고 보배나무로 찬란하게 장엄되리라. 진주로 된 아름다운 꽃을 흩뿌려서 주변이 두루 청정하매 보는 자마다 기뻐하리라. 다른 악도는 없이 하늘 천신과 사람들이 대부분이며 보살과 성문들도 한량없이 많으리라. 그 부처님의 수명은 24소겁이며 정법이 세상에 머무는 기간은 40소겁이고 상법도 또한 40소겁 동안 머무르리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의미를 표현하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나의 제자 대목건련은 현재의 몸을 마친 다음 8,000 부처님들과 200만원 부처님들을 친견해서 불도를 위하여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공경함은 물론 부처님들 처소에서 늘 범행을 닦으며 한량없는 세월 동안 불법을 받들어 지키리라. 부처님들 열반하신 후엔 칠보탑을 조성하되 황금 찰간을 높이 세우고 꽃과 향 그리고 음악으로서 모든 부처님들 탑에 공양 올리다가 점점 보살도를 갖추어 의락국에서 성불하리니 부처님 이름은 다마라발 전단 향불이며 수명은 24소겁이리라. 항상 하늘 천신과 사람들 위해 불도를 연설하시니 성문들 한량없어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으며 삼명과 육신통으로 커다란 위덕 갖추고 보살들도 무수히 많거늘 뜻이 견고한 데다 부지런히 정진하여 부처님 지혜에서 모두 퇴전하지 않으리라. 그 부처님 열반하신 뒤 정법은 40소겁 동안 머물고 상법도 역시 40소겁 동안 머무르리라. 또 나의 여러 제자들 위엄과 덕을 구족한 자가 500명이거늘 그들에게도 모두 마땅히 수기하리니 미래세에 전부 다 성불하리라. 나와 너희들의 지나간 세상 인연을 내 지금 마땅히 설하리니 너희들은 잘 들을지니라.